차트를 보니 미자인 줄 알았던 우리 애는 21살이었고 그때 나는 일찍 사회생활을 시작해서 22살이었음. 나랑 고작 한 살 차이 나는데 애기라서 문자 확인 잘 못한다고 우리 애 다리 아프게 세워두지 말고 빨리 보내라고 소리 지르는 게 참 기괴하면서도 서럽더라. 솔직히 이때 저랑 따님이랑 한 살 차이예요 아줌마라고 말하고 퇴사할까 생각함. 거기다 나는 맘대로 돈을 안 받거나 유도리를 챙길 수 있는 직위가 아니었음. 여기서 중요한 건 제모 1회 가격은 겨우 1만 원이라는 거. 나는 다시 차분하게 저희는 계속해서 고지를 해드렸고 결제하기 전 동의서 작성할 때도 유효기간 알려드렸고 서명도 하셨다고 설명함. 끝까지 소리치면서 절대 돈 못 낸다고 하셔서 상사가 넘겨받더니 갑자기 돈 안 받겠다고 함. 나한테 끝까지 받아내라고 했으면서 이럴 거면 처음부터 해드리지 30분 동안 난 왜 욕 먹으면서 설명함. 그날 난 퇴근하고 펑펑 울었음. 아줌마. 문자를 안 본 당신 딸을 뭐라 해야지 대체 왜 저한테 뭐라 하셨나요? 성인이 된 자녀는 제발 성인답게 키우시길 바래요.